오늘은 간단하지만 중요한 단어를 가지고 해볼게요. Do, does, do, does. 뜻은 하다라는 뜻이죠. do도 하다, does도 하다. 뜻이 똑같아요. 이렇게 다로 끝나는 말들이 우리 일상 속에는 아주 많이 있어요. 일어난다, 무엇을 먹는다, 무엇을 입는다, 무엇을 본다, 어디를 간다 등등등 다로 끝나는 말이 아주 많이 있어요. 이렇게 다로 끝나는 말을 하나로 묶어서 문법에서는 동사라고 부르고 있어요. 그래서 do나 does도 다로 끝나는 말이기 때문에 do도 동사이고 does도 동사예요. 먼저 do를 가지고 해볼게요. do는 하다 이렇게 다로 끝나는 말이죠. 이렇게 다로 끝나는 말은 우리가 아는 단어 그냥 써주시면 돼요. I do, 나는 한다. 간단한 문장이 되죠. You do, 너는 한다. We do, 우리는 한다. They do, 그들은 한다. do뿐만 아니라 이렇게 다로 끝나는 말들은 다 I든 you든 we든 they든 이렇게 간단하게 쓸 수가 있어요. 이번엔 does를 볼게요. does를 쓸 때는 do에서 안 쓴 단어들을 써주시면 돼요. do에서 쓴 단어는 나, 너, 복수일 때 써줬죠. 그 외의 단어라고 한다면 제삼자 하나를 가리킬 때 써주시면 돼요. 그것은 he, 그 남자나 she, 그 여자일 때 써주시면 돼요. 또는 it이나 that도 단수이기 때문에 does를 써주시면 돼요. 그러면 문장을 가지고 해볼게요.
I do that all the time. 나는 항상 그렇게 합니다. 라는 뜻이죠. You do that all the time. 너는 항상 그렇게 한다. 너는 원래 그렇다. 라는 뜻이죠. 이번엔 does를 써볼게요. Does이기 때문에 나, 너, 복수를 뺀 제삼자 하나일 때 써주시면 되죠. He does that all the time. 그는 항상 그렇게 합니다. She does that all the time. 그녀는 항상 그렇게 합니다. 원래 그렇습니다. 라는 뜻이죠. 또 해볼게요. <clears throat> I do what I want to do. 나는 내가 하고 싶은 것을 합니다. You do what. You일 때는 you를 써주시면 되죠. You want to do. 너는 내가 하고 싶은 것을 한다. He does what. 역시 똑같이 he를 써주시면 되죠. What he want to do. 그는 그가 하고 싶은 것을 합니다. She does what. 역시 똑같이 she를 써주시면 되죠. Want to do. 그녀는 그녀가 하고 싶은 것을 한답니다. 라는 뜻이에요. 또 해볼게요. Know, 안다라고 다로 끝나는 말이죠. 마찬가지로 요것도 다로 끝나는 말이기 때문에 아까 같이 쉬운 말 그냥 넣어주시면 되죠. I know, 나는 안다. You know, 너는 안다. 복수일 때 또 써주시면 되죠. 이번에는 이렇게 시작되는 문장, 우리가 가장 많이 쓰는 평서문일 때 do를 문장에 넣으려고 해요. 이때 do를 넣어야 할지 does를 넣어야 할지는 I나 you나 복수이면 do를 써주시면 되죠. 어디에 써야 되는가 하면 동사 앞에다 써주시면 돼요. 그러면 여기다 써주시면 되죠.
해석을 해보면 I do know, 나는 한다, 안다. 말이 이상하죠? 평서문에 do를 쓰게 되면 이때는 강조하는 문장이 돼요. 그래서 I do know, 나는 정말 안다 라는 뜻이 돼요. 바로 know 동사를 강조하게 돼요. 또 해볼게요. You 역시 do를 써주면 되죠. You do know, 너는 정말 안다. 이번엔 does를 써볼게요. Does는 제삼자 하나일 때 써주면 되죠. He does know, 그는 정말 압니다. She does know, 그녀는 정말 압니다. 라는 뜻이에요. 뒤에 문장을 써볼게요. I do know Tom. 나는 탐을 정말 압니다. You do know Tom. 너는 탐을 안다. He does know Tom. 그는 탐을 압니다. She does know Tom. 그녀는 탐을 압니다. 또 해볼게요. I do know a few things 하면 몇 가지라는 뜻이죠. About him, 나는 그 사람에 대해서 몇 가지를 압니다. 다시 말해서 어느 정도는 압니다. 라는 뜻이죠. You do know a few things about him. 너는 그 사람에 대해서 어느 정도 알고 있다. He does know a few things about him. 여기 he와 여기 him은 전혀 다른 사람이죠. 그는 그 사람에 대해서 어느 정도는 알고 있습니다. She does know a few things about him. 그녀는 그 사람에 대해서 어느 정도는 알고 있습니다. 라는 뜻이에요. 또 해볼게요. 이번엔 do와 does를 이용해서 의문문을 해볼게요. Know, 안다. I know, 나는 안다. You know, 너는 안다. 의문문을 하려면 do나 does를 문장 앞에 써주면 되죠. 마찬가지로 의문문일 때도 나나 너나 복수일 때는 do를 써주시면 돼요. Do you know? 당신은 아십니까?
They 복수니까 do를 써주시면 되죠. Do they know? 그들은 압니까? Does를 써볼게요. Does는 제삼자 하나일 때 써주면 되니까 Does he know? 그가 압니까? Does she know? 그녀가 압니까? Do와 does를 앞에 쓰게 되면 문장 전체가 다 의문문이 되죠. 뒤를 써볼게요. Do you know what I did? 당신은 내가 무엇을 했는지 아십니까? Do they know what I did? <clears throat> 그들은 내가 무엇을 했는지 압니까? Does he know what I did? 그는 내가 무엇을 했는지 알고 있습니까? Does she know what I did? 그녀는 내가 무엇을 했는지 알고 있습니까? 라는 의문문이죠. 조금 바꿔볼게요. Do you know how I did? 당신은 내가 어떻게 했는지 알고 있습니까? Do they know how I did? 그들은 내가 어떻게 했는지 알고 있습니까? Does he know how I did? 그는 내가 어떻게 했는지 압니까? Does she know how I did? 그녀는 내가 어떻게 했는지 알고 있습니까? 라는 뜻이에요. 또 해볼게요. <clears throat> Who? Do you know who did it? 당신은 누가 그것을 했는지 압니까? Do they know who did it? 그들은 누가 그것을 했는지 알고 있습니까? Does he know who did it? 그는 누가 그것을 했는지 압니까? Does she know who did it? 그녀는 누가 그것을 했는지 압니까? 라는 뜻이죠. 또 조금 바꿔볼게요. Why? Do you know why I did it? 당신은 내가 왜 그것을 했는지 알고 있습니까? Do they know why I did it? 그들은 내가 왜 그것을 했는지 알고 있습니까? Does he know why I did it? 그는 내가 왜 그것을 했는지 알고 있습니까? Does she know why I did it? 그녀는 왜 내가 그것을 했는지 알고 있습니까? 라는 의문문이죠. 또 해볼게요.
이번에는 do와 does를 이용해서 부정문을 해볼게요. Do와 does에 not만 붙여주시면 되죠. 그러면 부정문이 돼요. Do not은 don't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요. Does not은 doesn't로 이렇게 간단하게 해주시면 돼요. 해볼게요. I know. 나는 압니다. I가 왔으니까 do, does 중에 do가 오면 되죠. Do. 그래서 do not을 쓰든가 don't를 쓰든가 해주시면 되죠. Don't, I don't know. 나는 모릅니다. We 역시 복수니까 do, don't 써주시면 되죠. We don't know. 우리는 모릅니다. Does 해볼게요. Doesn't. He doesn't know. 그 사람은 모릅니다. She doesn't know. 그녀는 모릅니다. Don't와 doesn't만 쓰면 문장 전체가 부정문이 되죠. 또 해볼게요. I don't know what to study. 나는 뭐를 공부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We don't know what to study. 우리는 무엇을 공부해야 될지 알지 못합니다. He doesn't know what to study. 그는 뭘 공부해야 할지를 모릅니다. She doesn't know what to study. 그녀는 무엇을 공부해야 할지 알지 못합니다. 라는 뜻이에요. 또 해볼게요. When, 언제라는 뜻이죠. I don't know when to study. 나는 언제 공부해야 될지를 모르겠습니다. We don't know when to study. 우리는 언제 공부해야 될지를 모르겠습니다. He doesn't know when to study. 그는 언제 공부해야 될지를 알지 못합니다. She doesn't know when to study. 그녀는 언제 공부해야 될지를 모릅니다. 라는 뜻이에요. 또 조금 바꿔볼게요.
Where, 어디라는 뜻이죠. I don't know where to study. 나는 어디서 공부해야 될지를 모르겠어. We don't know where to study. 우리는 어디서 공부해야 될지를 모르겠다. He doesn't know where to study. 그는 어디서 공부해야 될지를 모릅니다. She doesn't know where to study. 그녀는 어디서 공부해야 될지를 모릅니다. 라는 뜻이에요. 하나 더 해볼게요. I don't know how to study English. 나는 영어 공부를 어떻게 해야 될지를 모르겠어. We don't know how to study English. 우리는 영어 공부를 어떻게 해야 될지 그 방법을 모르겠습니다. He doesn't know how to study English. 그는 영어 공부를 어떻게 해야 될지를 모릅니다. She doesn't know how to study English. 그녀는 영어 공부하는 방법을 모릅니다. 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do와 does를 쓸 때는, do를 쓸 때는 나, 너, 복수일 때 써주시면 되고, does는 제삼자, 단수 하나일 때 써주시면 돼요. 언니, 다음에 또 반갑게 만나뵐게요.